안녕. 어, 머리가 왜 이래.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말을 해, 말을.
음, 뭐라고 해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림, 다시.
안녕하세요.
서울의 날씨는 어떤가요?
지금 한 십구 도?
어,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저희는 청담동에
청담동 사모님.
카페 가서 커피도 마시고 오늘 머리 좀 하려고 그냥 일상 브이로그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날씨가 많이 풀려가지고 이렇게 반바지를 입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 리미님 오늘 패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세요.
오늘 그냥 막 입고 나왔는데.
이렇게 칼라 대비가 되게 예쁘다 오늘. 아직 날씨가 완전 여름이 아니라 니트 비니도 쓸 수 있는 의도하신 거죠? 자, 오늘의 카페 카멜커피. 착석의 성공. 이게 잘 나오지? 끼 좀 부려봐. 익숙해진 것 같은데?
진짜 못생겼다.
준수하지? 잘생겼다고 말 안 함. 개성 있게 생겼지? 우린 개성파니까. 이게 카멜커피 아메리카노. 오늘 브이로그 찍을 계획이 없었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예! 커피 맛있어?
이거 내 뭐 시킨 거야?
카멜커피.
어이가 없네.
패션 life니까 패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자.
네, 이거 나이키고요.
이거 나이키예요?
이거 아직 이거는 한국 발매를 안 했대요. 쇼크? 쇼스?
오, 신상 공개인가요? 오, 되게 디테일 예쁘다.
그 다음에 이거는 아메리칸 어패럴 바지고, 네, 이거는 유니클로입니다.
네. 네.
내가 잘할게요.
후드티를 지금 아니면 못 입을 것 같아서. 그리고 이것도 에이치앤엠에서 샀던 칠부 기장의 반바지.
내가 잘할게요.
제일 비싼 게 스프림 양말이야, 이거. 털 좀, 털 좀 가려주세요. 리미리미림님의 계정을 공개합니다. 영향력은 없지만 그래도 홍보해줄게. 자, 여기 인스타 아이디 림효석 팔로잉 많이 해주세요. 어디 가나요, 우리?
네 머리 알아. 근데 해가 좀 더 떴으면 좋겠다.
느낌. 우와. 오. 배고프다. 배고파? 응. 청담동 맛집 한번 소개해드려야지. 내 사랑 족발, 일언족발. 여기 정말 맛있는 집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머리 계속 길러가지고 이렇게 머리 이렇게 넘기고 다니게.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잘, 이런 거 잘 못합니다.
얘가 냄새가 이렇게 많이 나는구나. 오늘따라 좀 많이 나 젓갈 냄새가, 그치? 맛있는데. 내가 좋아하는 이게 뭐지?
깍두기.
깍두기. 이게 바로 들깨 우동. 이게 들깨 가루가 진짜 맛있어 이거. 별미지. 이렇게. 어때?
맛있어.
맛있지?
응.
빛깔이 반짝반짝. 키라키라급인데 이거 완전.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어, 잡아줘. 야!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가지고 쌈을 한번 싸먹어보겠습니다. 오늘 급, 급 주말 브이로그 어떠셨나요?
지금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 이렇게 올려야겠다. 다음 영상에서 또 뭐라고 해야 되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납시다. 안녕.